한 나라를 최강국으로 만든 왕. 하지만 피바람이 몰아쳤습니다. 피해 대숙청, 강한 군주, 그 이야기 시작합니다. 역사 기록과 사료 기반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장수왕은 광개토대왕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일군 전성기를 이어받기엔 막대한 부담이 따랐습니다. 문제는 왕위 계승 과정이 순탄치 않았다는 점입니다. 왕족 내부에서 경쟁이 있었고 귀족들의 힘도 강했습니다. 즉위 직후 장수왕은 결단을 내립니다. 왕권을 위협할 세력부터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간단한 기록만 남아있지만 중국 위서와 삼국지 위서 동이전은 더 구체적입니다. 장수왕이 즉위 후 수십 명에 달하는 왕족 귀족을 처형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대숙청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장수왕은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고 귀족들의 도전 가능성이 언제든 존재했습니다. 귀족 중심의 고구려 정치에서 왕은 늘 견제를 받아야 했습니다. 장수왕은 이 구조를 직접 뒤집고자 했습니다. 초기 숙청은 왕권 중심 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필수 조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흔들 요소를 먼저 제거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장수왕은 이후 칠십 년 이상 긴 기간 동안 왕위에 안정적으로 머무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남진 정책을 강력히 추진했습니다. Baekje 수도 한성을 함락시키며 동북아 정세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장수왕 시기 고구려는 한반도 최강국의 자리에 올라섭니다. 정치군사 문화의 중심을 평양으로 옮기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평가합니다. 장수왕의 장기 집권은 초기에 보여준 냉혹한 권력 장악이 만든 결과다. 장수왕 대숙청은 고구려판 정권 강화 프로젝트였습니다. 강력한 왕권 체제의 출발점이었죠. 강한 지도자의 힘 뒤에는 늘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 그림자까지 볼 때 고구려 역사는 비로소 선명해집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